안녕하십니까, 사활바둑의 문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읽기 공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풀어볼 문제는 흑이 백을 잡아내는 문제입니다. 어디서부터 급소를 들어가야 될지. 자, 이곳에 일선까지 빠져져 있기 때문에 가장 첫눈에 들어오는 급소 자리 있죠. 그곳부터 한번 두어보겠습니다. 일선에 돌이 있을 때는 이렇게 두는 자리가 재밌는 급소입니다. 막아도 넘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호구 쳤을 때 끊어야 되고, 단수 교환을 하고 나서 백이 밀어가게 되면 살았습니다. 치중가고 막았을 때 이렇게 늘어가면 있는 것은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백이 젖혀서 차단을 할 텐데, 그때는 한 번 더 끊어가 보고요. 석점이 잡히긴 하, 아, 석점이 잡히지도 않네요. 이렇게 되면 아주 쉽게 백을 잡아냈습니다. 백도 이렇게 호구 쳐서 이제 버텨내겠고요. 호구 쳤을 때 끊어먹는 것은 막아서 아, 조금 전과 똑같은 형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치중을 가는 수부터 봐야겠습니다. 치중 가는 수의 의도는 이으면 이렇게 붙여서, 또는 이렇게 두어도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형태처럼 넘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백도 오른쪽으로 이제 호구 쳐서 이제 끊어오겠고요. 호구 쳤을 때 이 한 점을 일단 움직여 나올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일단 이왕 잡힌 거 끊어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네, 끊었을 때 위를 공략하면 단수를 쳐서 가짜집으로 만들고 조여 붙여서 아주 쉽게 이제 잡아낼 수 있는 모습이 되겠죠. 끊었을 때 백도 이런 자리를 이제 젖혀서 조여올 것 같습니다. 젖혔을 때 막으면 지금 장면에서는 단수를 치고 단수를 쳐서 이 석점이 잡히는 순간 급소가 많이 생겨서 안 되는 모습이죠. 자, 끊고 젖혔을 때는 막아서 버려야겠고요. 막았을 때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따낼 때 여길 찝는 자리가 좋습니다. 찝었을 때 백이 단수 쳐도 늘어서 흑의 일선의 돌을 이렇게 활용하는 자리가 좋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선에 치중을 들어가고 언제나 호구 자리가 급소가 되는 겁니다. 호구 쳐서 차단을 하면 끊어서, 네, 끊었을 때 위를 둘 수는 없죠. 단수를 막기 때문에 아래쪽을 젖혀서 잡아야 되는데 이곳을 두거나 이곳을 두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점을 쉽게 버리고 찝어서 잡아낼 수 있는 형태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게 끝이 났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